말은 왜 그렇게 빨리 달릴 수 있을까요? 초원에서 달리는 말을 보면 마치 바람 위를 미끄러지듯 움직입니다. 네 다리는 길게 뻗어 있고 몸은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가죠. 사람이 전력으로 달려도 말의 속도를 따라잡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말이 힘이 세서가 아닙니다. 말의 몸은 달리기에 가장 알맞게 만들어진 몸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말의 다리를 보면 아주 길고 곧게 뻗어 있습니다. 다리가 길면 한 번 땅을 딛고 나아갈 때 이동하는 거리가 훨씬 길어집니다. 말은 한 번 발을 내디딜 때마다 사람보다 훨씬 멀리 나아갑니다. 그래서 같은 횟수로 움직여도 속도 차이가 크게 벌어집니다. 그리고 말의 다리는 단순히 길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아래쪽으로 갈수록 가늘고 가벼워서 다리를 앞뒤로 움직일 때 에너지를 덜 사용합니다. 이 구조 덕분에 말은 오랫동안 빠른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이 빠른 또 다른 이유는 몸속에 있습니다. 말의 심장은 몸집에 비해 아주 큽니다. 심장이 크다는 것은 한 번에 더 많은 피를 온몸으로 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피에는 산소가 들어 있습니다. 근육이 빠르게 움직이려면 많은 산소가 필요합니다. 말은 달리는 동안에도 근육에 충분한 산소를 보내기 때문에 속도를 쉽게 잃지 않습니다. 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의 폐는 숨을 깊고 빠르게 들이마실 수 있도록 잘 발달해 있습니다. 달릴수록 산소가 더 많이 들어오고 몸은 그 에너지를 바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말은 달리면서도 지치지 않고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의 근육도 특별합니다. 말의 다리 근육에는 빠르게 수축하는 근육과 오래 버티는 근육이 적절하게 섞여 있습니다. 이 덕분에 말은 짧은 순간 폭발적으로 달릴 수도 있고 오랜 시간 꾸준히 달릴 수도 있습니다. 말이 초원에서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전략입니다. 자연에서 말은 포식자로부터 도망쳐야 했습니다. 빠르게 달리지 못했다면 살아남기 어려웠겠죠. 그래서 말의 몸은 세대를 거치며 달리기에 더 알맞은 방향으로 변해왔습니다.
말이 달릴 때 몸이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지 않는 것도 중요한 이유입니다. 몸이 안정되면 에너지가 앞으로 전달되고 속도가 더 잘 유지됩니다. 머리와 몸통, 다리의 균형이 아주 잘 맞아 있기 때문에 말은 빠르게 달리면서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이 모든 조건이 모여 말은 초원에서 가장 빠른 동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긴 다리, 큰 심장과 폐, 강한 근육, 그리고 균형 잡힌 몸. 말의 빠른 속도는 우연이 아니라 자연이 만든 결과입니다. 그래서 말은 지금도 바람처럼 달릴 수 있습니다. 올해는 붉은 말의 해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이 가진 놀라운 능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매주 새로운 자연 이야기를 차분하게 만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궁금한 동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